안녕하세요. 용스커버리지입니다. 요즘 빙어낚시 많이 가시고 하는 시즌이라 제가 몇 년 전에 있었던 빙어낚시 시즌에 있었던 저희 이야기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2019년도였어요. 2019년도에 저희 같이 낚시하는 형님들 형 1명, 2명, 3명, 4명, 저까지 총 4명이 빙어 낚시를 갑니다. 빙어 낚시를 가게 됐는데 날씨가 좀 따뜻했어요. 2019년이. 그래서 근처로 가까운 데로 가자. 근처 가까운 데로 가서 잠깐 놀다 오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근처에 뭐 얼음도 얕게 얼고 위험하니 우리 차라리 멀리 있는 철원에 가서 얼음이 두껍게 얼고 고기도 많대. 형 이가 그랬어요. 그래요? 그리 가시죠? 거리가 152km인데 거의 3시간을 갔어요. 3시간. 몇 시에? 새벽 4시 출발합니다. 집사람이 가지 말라고 했어요. 위험하니까. 날씨가 평년 기온 너무 따뜻했어서요. 그래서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했는데 뭐 저희가 빙어낚시 자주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갔다 올게 해서 출발을 합니다. 차는 테라칸에 4명이 출발을 합니다. 새벽 4시에 창고에서 모여서 짐 싣고 출발을 했습니다. 도착하니까 시간이 해가 이제 막 동이 트고 있었어요. 동이 트고 있어서 아마 저희가 차를 제 기억에 이쯤에 된 것 같아요. 도로가 이렇게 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짐이 엄청 많았어요. 난로도 있어야지, 뭐 낚싯대 먹을 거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바리바리 싸들고 1착을 합니다. 여기서 차 대놓고 짐 가지고 계속 내려와요. 계속 내려와서 텐트를 안 쳤어요. 텐트 안 치고 구멍을 팝니다. 아침에.
안 나와. 고기가 안 나와. 바람 엄청 불어. 엄청 추워요. 고기도 안 나와. 이동합니다. 두 번째 이동을 합니다. 이쪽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쪽에는. 구멍을 또 파요. 한 2시간, 3시간 낚시합니다. 고기가 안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에 많은 이유가 있다. 마지막으로 저쪽으로 가자. 갑니다. 벌써 여기서 하루가 거의 반나절이 지나요. 여기서 반나절이 지납니다. 아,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텐트 치고 다 하려고 했어요. 조금 있으면 해도 지니까. 자, 사람들 사이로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원래 저희는 이제 복잡한 거 싫어해서 이쪽에서 놀라고 하다가, 그래, 이쪽에 마지막이다. 여기서 낚시를 하자. 구멍을 팝니다. 구멍을 파기 시작합니다. 안 나와. 고기가 안 나와. 물어봅니다. 사람들한테. 고기 잘 나와요? 잘 안 나온대요. 잘 나옵니까? 안 나온대. 그래. 먹자. 먹고 하자. 안 나와요. 고기가 안 나와. 보이시나요, 여기? 한 두 마리 남겨있죠? 한 마리 잡고. 요만큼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고기가 안 나옵니다. 또 파요. 구멍을 또. 계속 구멍 팝니다. 구멍 이렇게 스크류 파는 게 없어서 <laughs> 완전 구형이죠, 이거. 이걸로 계속 깝니다. 파요. 계속 파요. 텐트 쳐요, 이제. 밤이야. 이동할 수가 없어. 뭐 없어요. 두 마리 잡았어. 세 마리 잡았어요, 저는. 뭐 한 5마리 잡고. 저녁까지 이게 다였어요. 이거 괜히 왔나? 집사람이 가지 말라 했는데 괜히 왔나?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먹자. 피딩 타임이 있다. 피딩 타임이 있으니까 우리 일단 먹자. 기다리자. 고기를 굽습니다. 계속 먹어요, 이제. 안 나오니까. 저는 소주도 한잔 합니다. 술은 저밖에 안 먹어요. 그래서 소주는 저만 먹습니다. 소주를 먹다가 이제 얼큰이 먹고 이제 피딩 타임이 올지 안 올지 모르니 여기에 이제 저희 고기 욕심이 많은 형님이 있어요. 뭐 오뎅도 끓였는데 엄청 추웠어요. 이게 체감 영하 한 20도 된 것 같았어. 바로 얼어. 이게 얼어. 밥은 그냥 생쌀이야. 햇반.
<laughs> 일단 먹어요. 일단 먹는데, 먹고 요 형, 제일 연장자 형 1, 형 2, 형 3. 이 형님이 고기 욕심이 많아요. 요 형 3하고 형 1이 고기 욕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형님이 식사하시다 말고 먼저 들어갑니다. 저희는 한참 먹고 있었어요. 이 형님이 먹다가 요 형님이 텐트로 들어가십니다. 나 먼저 잡을게. 고기 나오기 시작하면 부를게. 먹고 있어. 예, 텐트 들어가십니다. 텐트 들어가셔서 혼자 자리를 이렇게 잡으시고 난로 켜놓으시고 구멍에다 이제 잡기 시작하세요. 이제 혼자서 시작하신 거예요. 우리 밖에서 먹고 있고. 이제 부르겠지, 부르겠지. 이제 부르십니다. 들어왔어요, 이제 저희 다. 이제 고기 잘 나온다. 고기 잘 나온다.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벌써 가스를 하나 다 가르셨어. 요 난로에 가스를 벌써 가르셨죠? 그러니까 꽤 있었던 거예요. 저희는 밖에서 뭐 먹고 정리하고 치우느라. 이제 고기가 나오기 시작한다. 오케이. 이제 좋았어. 이제 고기 잡으면 돼. 예, 고기 잘 나왔어요. 이제 막 잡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보니까 이만큼 잡았어요. 이런 통이 한 3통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사건은 여기였어요. 고기를 하도 잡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야. 너무 졸립고. 그러다가 요 상태에서 여기 앉아있던 형이 나 먼저 잘게 라고 하고 요 뒤쪽에 야침을 깔고 눕습니다. <clears throat> 이 형은 혼자 계속 열심히 잡고 형 1은 계속 낚시를 했어요. 고기 욕심이 많으셔서. 그래. 나도 졸려서, 여기가 저예요, 저 이게. 너무 졸려서 꾸벅꾸벅꾸벅 졸고 있었어요. 한참 지났어요. 새벽 정도 됐을 거예요, 새벽. 잠결에 갑자기 뻥 하는 거예요. 이거 좆됐다. 왜 좆됐냐?
얼어서 가스가 안 나온다고 난로 앞에 부탄가스를 녹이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걸 봤어요. 잠들기 전까지. 꾸벅꾸벅 졸기 전까지. 뻥 하더니 갑자기 하얀 연기가 텐트 안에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저는 소리 질렀어요. 엎드려! 그래서 엎드렸어요. 얼음바닥에 다 엎드렸어요. 그랬더니 하얀 연기가 텐트 안에 꽉 찼어요. 그리고 속으로 좆됐다 이거. 집사람이 가지 말랬는데. 이 1초가 1분처럼 느껴지고 1시간처럼 느껴졌어요. 1시간. 좆됐다. 큰일 났다. 이거 또 사고다. 근데 갑자기 이쪽에서 형 1이 있는 자리에서 갑자기 아! 막 이런 소리가 들려. 아, 형 1이 다쳤다. 가스 터져서 이 형 다쳤나 보다. 그래서 누워 있었어요. 겁이 나서. 누워 있다가 눈 떠도 앞이 안 보이니까, 하얘니까. 갑자기 냄새가 납니다. 냄새. 냄새. 무슨 냄새가 나냐? 많이 맡아본 냄새가 나요. 냄새가 그 연기에서 달달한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고개를 듭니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냄새야? 달달한 카라멜 마키아토 같은 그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 둘 고개를 들기 시작해요. 다 앉았어요. 이제 하얀 연기가 걷히니까 이 형님이 무릎을 부여잡고 아 하고 막 아프다고 아 하고 있었어요. 원인 분석을 했습니다. 뭐냐? 아까 형 1, 형 2, 형 2가 나 자러 갈게 하면서 난로 위에다가 요 놈을 올려놓고 갑니다. 얼어서 못 먹어요. 얼었어. 먹으려고 올려놨다가, 녹여서 먹으려고 올려놨다가 그냥 잠이 들어버립니다. 이놈이 여기 있다가 뜨거워져서 팽창을 해서 피우 날아가서 이 형 무릎을 때립니다. 그래서 터져서 폭발이 났던 거고, 우리는 갑작스럽게 일어나서 깜짝 놀랐고요. 다음날 고기 잡고 많이 잡았죠. <laughs> 이 형 무릎에 요 자국이 요렇게 <laughs> 맞은 거예요. 요렇게 모양까지 그대로 나 있어요. 여러분도 낚시 가실 때 난로 위에 녹이겠다고 올려놓는 일 하지 마세요. 엄청 위험해요. 이게 만약에 얼굴이나 얼로 튀었으면 이 형 엄청 많이 다쳤을 텐데 그나마 무릎이라 한 일주일 쩔뚝거렸습니다. 갑자기 요즘에 빙어 시즌이라 옛날에 2019년도에 형들하고 갔던 추억이 갑자기 생각나서 컨텐츠 만들어서 올려보려고 이렇게 영상 켰고요. 낚시하실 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에요. 특히 빙어 낚시는 매년 사망자도 많이 나오시니까 조심히 낚시하시고 즐거운 낚시 라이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